안녕하세요. 주식 3대장 TV 원탑입니다. 우리 채널은 종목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종목 문의를 받고 들어온 순서대로 종목 분석을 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국내든 국외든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TCC스틸입니다. 금일 0.86% 상승해서 11,750원이네요. 시가총액은 2,761억 원, 별로 크지 않은 회사이고요. PER은 9.58배, 동일업종 PER 4.21배에 비하면 조금 고평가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PBR 자기 자산 대비해서도 1.81배 고평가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1.28%, 아주 약간 조금 줍니다. 이 종목은 지금 코로나 때 최저치가 1,000원이었습니다. <laughs> 지금 14,000원까지 올라갔죠. 14배 올랐습니다. 14배. 1400% 이상 올라간 종목, 10배 이상이면 10배거 10로타 종목이라고 하는데 이 종목은 14배 올라갔습니다. 이런 종목 좀 접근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 종목은 어디서 들어갔었어야 되느냐. 여기 이제 신고가를 딱 갱신해 줄 때 밑에 지지가 돼주면서 신고가를 갱신했다. 요 자리가 포인트였죠. 맥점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들어갔었어도 한 2배 이상, 100% 이상 먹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 키포인트 맥점에서 누가 알려줬을까? 네, 제가 알려줬습니다. 다들 <laughs> 절대 모르시겠지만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문의가 왔습니다. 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유튜버님은 블로그나 다른 매체는 전혀 안 하시는 건가요? 뭔가 엄청 고수일 것 같아서. 네, 고수는 아닙니다. 하수입니다. 뭔가 엄청 고수일 것 같아서 매매 형태도 알고 싶고 배우고 싶은데요. 가치 투자를 지향하시는 거 봐서 장투 아니면 스윙일 것 같은데, 아니면 복합이거나요. 어쨌거나 영상들 감사합니다. 저는 단타도 되고 스윙도 되고 가치 투자도 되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댓글을 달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핵부자 주식TV로 달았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 항상 유튜브가 핵부자 주식TV로 이렇게 로그인 되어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댓글을 달 때는 핵부자 주식TV로만 달 수 있습니다. 이제 집에 오면은 채널이 주식 3대장 TV도 있는 거죠. 현재 유튜브 2개 운영 중이며 네이버 카페 준비 중에 있습니다. 카페는 계속 만들고 있고요.
핵부자 주식TV는 주식 3대장 TV 종목 문의를 받는 것과는 다르게 종목 저점 매수를 하고 있으며 프리미엄 소통방도 운영 중입니다. 이렇게 달아놨죠. 자, TCC 스틸을 제가 작년 7월 16일 조금 전에 말한 그 자리에서 딱 달았습니다. 뭐라고 달았냐? 신고가를 갱신했다. 천천히 이렇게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겠다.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5% 수익을 잡고 수익을 얻으시면 나가시면 된다. 제가 세아베스틸을 놓쳤는데 세아베스틸이 70%에서 100% 정도 가더라. 이 종목은 한 10%에서 50% 정도만 먹어도 괜찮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달아놨습니다. 그런데 이때 샀었어도 100% 이상 이렇게 올라갔죠. 와, 굉장히 높이 올라갔습니다. 자, 이 핵부자 주식TV 채널은 지금 보시면은 가입이 있습니다. 가입 눌러주시면 4,990원 후원자 이상만 가입하시면 프리미엄 소통방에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을 하시고 댓글에 가입을 했다, 프리미엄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이 궁금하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댓글을 달아드립니다. 올해 3월 30일부터 제가 수익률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그때 기준으로 8점 몇 프로인가 빠졌더라고요. 핵부자 주식TV 프리미엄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 1점 몇 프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증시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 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참여를 원하시면 이런 방법으로 소통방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지금 주식 3대장 TV는 1000명이 안 넘었기 때문에 저런 프로그램으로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000명을 일단 빨리 넘기고 어떻게 조인하는 방법을 찾아보든지 뭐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이 종목은 여기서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종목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식음료 및 산업 포장 용기와 전자제품에 쓰이는 전기 주석 도금 강판, 전해 크롬산 처리 강판, 전기동 도금 강판, 전기 니켈 도금 강판, 라미네이트 강판 등을 생산하는 표면 처리 강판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주 수요자는 제관업체, 완관업체 및 가전업체 등이 있습니다. 국내 전기 주석 도금 강판 시장은 국내 3개의 석도사가 공급하고 있는 시장 구조로 영업 안정성이 높은 편입니다. 굉장히 실적이 좋겠죠. 매출은 표면 처리 강판 99.93%, 부동산 임대 0.07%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요 주주를 보시면 손봉락 외 13인 36.57%, 흥덕산업 7.32%, 김현진 외 4인 5.53%, 자사주 1.3%, 뭐 굉장히 주요 주주가 많네요.
43%에 48%에 네, 한 50% 정도 주요 주주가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뭐 탄탄해 보입니다. 이렇게만 봐도. 본드 장기채 보시면 신용도가 BB 플러스입니다. 그렇게 좋은 편 아닌 것 같아요. 저는 항상 A- 이상만 이렇게 보니까 뭐 그래도 실적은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 주가 상대 수익률 여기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코스피가 이렇게 쭉 올라갈 때 TCC 스틸이 파란색입니다. 조금 더 올라가고 아주 비슷한 형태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최근에 코스피가 계속 떨어졌는데 이 종목은 뭐 괜찮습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실적이 계속 좋아지면 계속 올라가고요. 또 뭐 비슷한 종목이고 같은 산업군인데도 거기에 이제 매수 매도에 가담하는 세력에 따라서 주가는 완전히 다른 방향성을 띌 수도 있습니다. 그 주식의 특징이죠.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진다. 네, 개별 종목 실적이 좋은 애들이 가는 경우도 많지만 정말 뜬금없는 아무것도 아닌, 네, 완전 잡주들 날라다니죠. 그래서 우리는 주가를 예측할 수가 없다. 그렇게 날라다니다가도 갑자기 유상증자 때리고 상폐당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금 기업 연수가 좀 있고 재무가 탄탄한 종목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주요 재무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실적이 계속 좋죠. 코로나 때는 당기순이익이 좀 빠졌는데요. 매출액만 보셔도 2019년 코로나 전과 코로나 때는 4,300억 정도 했는데요. 작년에 5,300억, 한 1,000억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한 20% 이상 이렇게 매출액이 뛰었죠, 작년에. 올해는 거기서 또 한 1,200억 정도 매출액이 더 뛸 예정입니다. 이 뭐 실적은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실적이 계속 좋아지고 있다. 영업이익률도 뭐 4%, 6% 계속 올라가고 있다. 실적 관련해서는 뭐 나무랄 데가 없다. 부채 비율은 136% 조금 있고요. 유보율은 476%, 유보율은 현금 보유율은 좀 높다. 그런데 주가가 14배나 갔기 때문에 뭐 조금 그렇습니다. 들어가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밑에서 잡았으면 언제 매도를 칠까요? 이런 거는 모르겠지만 네, 크게 뭐 장중 대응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일단은 차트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주봉, 일봉 순으로 숲을 보고 나무를 보겠습니다.
자, 전문가들도 좋아하는 stochastic slow 보시면은 바닥권에 들어왔을 때 매수를 하면 항상 좋은 일이 생깁니다. 여기 그 대신에 월봉으로 바닥권에서 물 들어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만 봐도 1년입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 보조 지표는 그냥 보조, 참고 자료로만 쓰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월봉으로 OBV 지표를 보시면 드론 세력이 나간 흔적이 없다. 그렇지만 상승을 할 때 원래 거래량이 커지면서 상승하는 게 좋다고 했죠. 네. 지금 근데 워낙 고점이고 이제는 빠질 일만 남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PER이 9.58배면 그렇게 높지 않지만 그래도 14배는 좀 많이 가지 않았나 <laughs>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쭉 줄어들면서 주가가 완만하게 내려올 건지 아니면 거래량이 어느 날 갑자기 팡 터지면서 음봉이, 장대 음봉이 떨어질 건지, 뭐 일단은 매도 신호는 현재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봉 두 개로 딱 봤을 때 중단선을 깨뜨리면 안 된다고 했는데, 자, 밑으로 조금 빠졌다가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 아직은 차트가 월봉으로 봐도 죽지 않았습니다. 5월선도 아직 깨지 않았다. 요 자리가 중요하겠다. 한 11,500원 중요한데 밑에 5월선이 한 11,000원 정도 되겠네요. 그냥 11,000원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11,000원 중요한 자리겠다. 이렇게 보시고요. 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보셨을 때는 자, 요 부분이 이 부분이 지금 장대 양봉으로, 양봉을 서로 연결해서 장대 양봉으로 봐도 된다. 장대 양봉의 중단을 깨뜨리면 안 된다. 지금 뭐 간당간당한 수준입니다. 현재 주봉으로 봤을 때도 20월선, 20주선이 한 11,000원 주변인데요. 11,000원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워낙 고점이라서 뭐 일봉으로 봤을 때는 눈에 들어오는 게 딱 보인다. 자, 일봉으로 봤을 때는 매도 신호가 떴다. 작지만 헤드앤숄더 패턴이 떠있고 밑에 하단선을 깨면 안 되는데 하단선을 깨고 내려왔다. 이 하단선이 앞으로는 저항선이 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요즘에 워낙 증시가 안 좋잖아요. 증시가 안 좋아서 미국장도 많이 빠졌는데 오늘 만약에 미국장이 너무 많이 빠져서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을 해준다. 그러면 뭐 이 종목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다시 올라와 줄 수 있겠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을 매수를 하려면 최소 여기 일봉으로 21선은 회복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가갖고 너무 많이 올라가서 들어가는 것 자체가 조금 모험이긴 한데 그렇습니다. 일단은 일봉으로 봤을 때도 헤드앤숄더 하단을 깨뜨렸지만 뭐 최대한 좋게 봐줘서 60월선 위에 있다. 아직 완전히 무너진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거래량이 크게 한번 들어왔는데 이 거래량이 크게 한번 들어왔죠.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을 쭉 시켰는데 하락할 때 거래량이 없이 빠졌다. 네, 아직 완전히 죽은 것 같진 않다. 네, OBV 지표를 봐도 나가지 않았다. 네, 모릅니다. 이렇게 천천히 거래량 없이 줄줄줄줄 흘러내릴 수도 있고, 일단은 일봉으로 봤을 때도 중요한 자리는 밑에 60일선 11,000원이다. 자, 11,000원, 11,000원 맥점으로 보시고요. 11,000원을 이탈하면 네, 손절. 11,000원을 만약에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TCC 영상도 참고하시고요. 혹시라도 프리미엄 소통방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핵부자 주식TV 오셔서 구독을 해주시고 가입 버튼을 누르시고 후원자에 가입하셔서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동영상을 보시고 동영상에 이메일 주소가 나갑니다. 이메일 주소로 후원자 이상 가입을 했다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어떻게 참여를 하면 되겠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참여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